안녕하세요 여러분, 노가다 싫어하는 노가다 유튜버 겜삼촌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월드는 증폭 월드인데 이곳에서는 작은 건축만 하려고 해도 작지 않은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경치는 참 좋네요. 이 월드에는 철을 캘 수 있는 철광산과 다이아를 캘 수 있는 다이아 광산, 그리고 저의 소중한 집이 있습니다. 우리 집 예쁘죠? 아, 그리고 작지만 나름 농장도 있습니다. 노가다 월드에 비하면 정말 작고 보잘것없는 월드지만 더 큰 문제는 야생 초반이라 인챈트가 된 장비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은 인챈트를 할 건데 인챈트 테이블 만들기 귀찮으니 그냥 노예마켓을 만들어야겠습니다. 노예마켓을 만들려면 일단 노예를 데려와야 하죠. 가장 먼저 할 일은 노예를 편하게 데려올 길을 만들어줍니다. 증폭월드는 맵이 화려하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길을 만드는 게 오히려 편합니다. 열심히 길을 만들어주면 주민마을에 도착을이 아니라 해변에 도착을 합니다. 이 넓은 바다를 건너가야 주민마을에 도착을 합니다. 한참 바다를 건너가면 원피스가 아닌 주민마을에 도착을 합니다. 주민마을에 도착을 했으면 곳곳에 숨어있는 노예들을 찾아줍니다. 오, 여기 두 명 같이 있네. 얘네 같이 옮기면 되겠다. 바로 보트에 태워서 옮기면 되는데, 야, 사이 좋은 건 알겠는데 너네 둘이 타면 누가 운전할 건데? 왔던 길로 되돌아가면 되는데 이 길치가 또 길을 까먹어서 이상한 데로 왔네요. 다행히 벽이 얇으니까 수로를 파서 데려가면 됩니다. 아 잠깐, 그 전에 양은 못 참지. 아니, 왜 배를 서서 타? 여러가지 사건이 있었지만 안전하게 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노예들을 카트에 태워서 신속하게 집으로 데려가면 가장 귀찮은 일이 끝납니다. 이제 조금 덜 귀찮은 평탄화 작업을 해야 합니다. 평소에 하던 작업과 비교하면 노가다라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소가다이지만 도구에 인챈트도 없고 신호기도 없으니 중가다라고 합시다.
비가 오는 날씨에도 열심히 중가다를 하다 보면 늘 오는 그 녀석들이 등장합니다. 평소에 액션 영화를 열심히 보면 영화처럼 그 녀석들을 해치울 수 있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중가다를 계속하면 됩니다. 제가 갑자기 밀을 수확하는 이유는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이번에 건축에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진흙 벽돌을 만들려면 진흙과 밀을 조합해야 하기 때문에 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재료가 어느 정도 구해졌으면 바로 건축을 시작합니다. 사실 머릿속에 하나도 구상하지 않았는데 만들다 보면 뭐 어떻게 되겠죠. 저는 1.19 업데이트에 새로 등장한 맹그로브 나무와 진흙 벽돌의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도 역시 두 가지 재료를 메인으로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건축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건축에 대한 설명이라도 하면 좋겠지만 사실 저도 만들었다 수정하고 이것저것 시도도 하고 그냥 손이 가는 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짜잔! 무려 2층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네모네모한 건물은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그럴 때는 지붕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평소와는 다른 모양으로 만들어 볼까요? 와씨, 큰일났다. 너무 못생겼는데? 아, 이거 아니야. 이러면 영상 망한다고. 지붕이 없으니까 너무 네모네모해서 조금 세련된 네모네모로 바꿔야겠어요. 명품 건축을 하려면 이런 사소한 디테일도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제 건물 외관이 완성됐으니 노예를 데려오겠습니다. 노예를 데려오기 전에 아까 참지 못한 양을 데려와야 합니다. 제가 필요한 노예의 인원수를 맞추려면 양털로 침대를 만들어서 노예의 인원수를 늘려줘야 합니다. 노예를 늘리기 전에 간단한 장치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 장치는 빵만 있으면 무한하게 노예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노예가 늘어날 때까지 밋밋한 건물을 꾸며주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중간중간 인테리어 수정이 너무 많아서 영상으로 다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 동안 인테리어를 했는데 아직도 노예의 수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남는 시간에 독서대를 만들기 위한 책장을 만들기 위한 책을 만들기 위한 가죽을 얻기 위해서 소를 데려왔습니다. 양도 같이요. 이제 드디어 노예를 옮겨줄 시간입니다. 먼저 노예를 옮길 장소에 레일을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카트를 출발시키면 노예는 자동으로 정해진 위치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울타리로 앞을 막는 이유는 카트에서 노예를 내리게 할 때 밖으로 도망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모든 노예가 정해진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노예들에게 임무를 부여해주면 됩니다. 먼저 독서대를 만들기 위해서 소를 잡아서 가죽을 얻고 사탕수수를 수확해서 종이를 얻고 두 개의 아이템을 조합하면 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서노예는 인챈트된 책을 에메랄드로 바꾸는데 원하는 인챈트가 나올 때까지 독서대를 계속 부쉈다 설치했다 하면 됩니다. 원하는 인챈트가 나왔으면 표지판을 사용해 표시를 해야 합니다. 혹시 똑같은 인챈트를 가지고 있는 노예가 발생하면 어쩔 수 없죠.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지만 나중을 위해서 농부 노예도 만들어 놓고 제가 가장 좋아하고 아끼는 석공 노예도 잔뜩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 예의상 다른 노예들도 한 명씩 만들어주죠. 제가 자꾸 노예 노예 그러니까 너무 주민들을 막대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민들을 위해 철골렘을 소환해주는 따뜻한 남자입니다. 이것 때문에 1시간 광질했다고.
이제 뒷정리만 하면 완성입니다. 남은 주민들을 한 곳에 모아주고 임시로 만들었던 장치들만 제거하면 끝입니다.